오른쪽에 주황색.
야, 하, 하띤 아무도 안 갔잖아.
<laughs>
이거 뭐 털고 하띤 가자.
그러면
하띤 아무도 안 간다고 이거? 비행기 루트 딱이었는데.
하지만 안전한 선택이었어.
안전한 날에 잘 싸야 돼.
<laughs>
어. <laughs>
안 그러면 평생 고민한다.
그걸 아는 새끼가 그래?
어우.
아니, 해봐야 알지, 새끼야. 그래서 한번 해봤지.
안전한지 안 안전한지 테스트 해봤다?
음,
그랬더니 존나 고민해버리기.
근데 왜 해놓고 고민하냐 이거요.
그러니까.
운명에 맡기든지.
운명에 맡겼어.
맡겼어? 양맥인 거 아니야?
운명이 아닌 것 같아. 응. 운명에 맡겼는데 그 운명이 아니었다.
페이트?
형이는, 어, 형이는 그 운명이었다.
아이, 샹이는 삼 년 동안 했대잖아 임마.
어?
비교할 걸 비교해라.
그래도 그 타이밍에, 그 타이밍에 생긴 게 이제 운명이라는 그거였지.
아, 타이밍이 좋긴 했지.
운매다. 야, 뮤탄트가 나 엠십육이나?
무탄트, 무탄트.
땅땅,
뮤탄트 이거 그거 아니야 그때? 도도동 그거 아니야?
땅땅, 땅땅.
<laughs> 도도동.
터지도 첫판 그지랄 해가지고 망했잖아. 똥똥똥 이러고 끝나고 그랬잖아.
<laughs> 안 써.
차라리 엠 십육 써.
음, 쓰지 마.
어. 에이알 소음기 유후.
응?
오디오 오디오. 어? 프레아간.
야, 이거 하띵 개꿀잼 얘기잖아. 빨리 가자. 자기들아, 하띵 빨리.
음. 고고.
아무도 없어. 자기장도 개꿀이야. 앵간하면 왼쪽 끝부터 먹어. 그 왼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게. 응?
이제 가고 있다.
이.
하모.
아, 찌노 스터드는 요즘 뭐하냐?
그 새끼 요즘 게임 자체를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 옵치 이런 거 하나?
아이, 여자들 좋아하는 옵치하네.
걔는 원래 클럽 광이어가지고 클럽 다닌 거였어 있어.
브라보.
어, 어. 클럽도 근데 요즘 안 다닌다 그랬는데? 나랑 한 일주일 전쯤? 아, 두 달, 아, 이 주 됐나? 연락했을 때.
음.
클럽 안 다닌다 그랬는데.
안에다 했나? <laughs> 뭐든지 안에다 하는 게 이제 꿀잼이잖아.
<laughs>
<laughs>
니 그러다 사티충으로 낙인 찍힌다.
<laughs> 싸베.
안 튀었잖아.
응? 아, 그러네.
<laughs> 요!
요! 요!
요호호.
호호호호호. 아, 씨발, 임나 이렇게 텐션이 좋으니까 할맛 나네.
아, 이 새끼 지금 배 채우고 와서 그러잖아. 끌집.
어? 뭐 배창 배창성하고 왔다고?
배떼, 배, 배떼지가 불러야 돼? 배떼지 갈라볼까?
배창성 어, 배창성하고 왔어?
오케이, 오케이.
조성의 구원자가 구원된다.
노. <laughs>
나이즈.
부즈즈. 나 이 집 먹어도 돼? 요, 요 다섯 집?
안돼 안돼.
서지가 이미 저희 다 먹자, 먹, 꿀꺽꿀꺽 하고 있어가지고.
아, 늦게 왔잖아. 늦게 온 새끼 먹을 거 없어.
<laughs> 한 입만. 사보안, 사보안.
한입 충. <laughs> 언제 적 걸 아직도 써먹냐.
나의 시간은 그때로 멈춰있지.
아이씨, 새끼들아. 트와이즈는 나연이지.
Nope.
노
너
Nope.
노인정.
그럼 뭐뭐?
어, Good!
아이씨, 샤나장이지.
뭐 바카리 사나?
와, 이 새끼들 진짜 여알못이네.
<laughs> 아, 뭐야.
바카리 사냐가 제일 예쁘다고?
사나가 최고지.
아니면 설리, 아니면 설리 문타리가 제일 예쁘다고?
<laughs> 아, 뭐야, 여기 먹었구나. 설리알리 문타리.
이 알아 설리?
누구다? 설리 문타리는 알지.
아, 설리. 아, 그래? 어떻게 아냐? 설리 문타리.
문타리는 알지. 그냥 이름은 알아. 이게 세리에 뛰던 애 아니야?
문타리가 원래 어, 그치. 어디냐?
봤던 것 같아.
어, 육비.
와, 뭐 진통제 넘쳐난다.
육비.
나 진통제 열 개 들고 있는데?
어, 그래, 나 좀 줘.
진통제 이거 무거운데 다 버리고 가, 버리고 싶다.
내 받으러 와줘? 그러면은, 어디다 버려봐. 지금 버려봐. 그럼 내가 거기서 픽업할게.
지금 막 괜히 막 풀도핑하고 다니고 있잖아.
이거, 거기다 버려. 그럼 내가 글로 갈게.
그래? 이 집에다 딱 떨궈 놓을게.
음. 오빠, 네, 오빠 갈게.
음, 다섯 개 더, 다섯 개 버려놨어.
A, 에이아르 보정기 필요한 사람.
Nope.
보정기도 존나 많아.
눕.
Nope.
아, 정말 텐션이 급 떨어지네. 그야 그렇지만.
그야, 그렇지만. <laughs>
그래, 그 자세야, 이 새끼야. 이 패기가 없었지.
그, 그, 그거야. 그 자세야. 그 자세가.
그거야, 그거.
<laughs>
그거, 그거 좋아하는 자세야.
그 자.
아, 그 자세?
어.
나 이뚝, 이뚝, 이뚝!
없어, 없어, 없어.
이뚝. <laughs> 이뚝 좀 주세요, 운영자님.
이뚝 존나 많이 봤는데?
그쪽 대충 뒤져봐라.
넥스는, 오케이, 오케이.
존나 많다.
넥스는 빨리 이뚝을 뿌려라. 에이씨, 진통제나 받으러 가자. 에이씨.
나 엠개, 엠개.
나도 엠게 필요해.
엠개? 오케이, 오케이. 보이면 주워줄게, 자기들아. 엄지?
와, 엄마, 술, 술탄 다섯 개나 있잖아. 개꿀이잖아.
오졌잖아.
야, 뭐야, 저거. 레드 좀 봐라.
네.
새끼들이.
가까이 왔네.
착한 새끼들인데?
우리, 우리 딱 걸려고 왔다. 딱 보니까.
진통제를 빨리 먹고, 아, 사비. 치크 패드 필요한 사람?
넵.
여기 삼랍 배당 있다.
No.
에이아르 데킥.
있습니다.
자,
완벽하네. 나 그 수직 손잡이, 라그, 라이트 그립, 그 엠게 이렇게,
수선,
그립들.
이렇게 해줘.
수선 먹었어.
야, 뭐야, 있나?
빨리 준비.
어, 일 층, 일 층 해버렸어? 이 층 해버렸어?
일 층이지.
그럼 이 집이구만. 떡하니 진통제가 있네. 그걸 내가 먹었네. 후루룩 짭짭.
로즈타 갈 때 맨날 이지랄하는데.
로즈트 아크?
어.
야, 개머리 먹을 사람. 아니, 개머리가 아니라.
엠게.
엠개 말고 그 뭐야. 대탄. 데킥.
엠게 수손,
수선 있어. 치크 패드.
라, 라이, 라이트 그립 다 해줘.
삼렙 배낭.
어, 삼렙 배낭 줘.
여기, 여기 떨궈져 있으니까 먹어. 노란색 컨테 안에.
여기 있나? 다 훑은 거야, 니?
음, 다 먹었어, 다 먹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여- 여기 같이 떨궈 놓으려니까 먹어.
귀 빠르네.
노란색.
에이알 소음기 주면 에스알 소음기 드린다.
응. 니 에이알 송이 쓸래? 니가 날 쓰니까?
아, 나, 내가 에스알을 못, 못 주웠다.
뭐, 뭐 잘 쓴다고 쓰는 게 어딨어.
에스알을.
니 에이알 소음기 써? 나 어차피 지금 에스알 지금 나, 사, 나도 사용하고 있어.
그래가지고,
아.
디엠알이라 에이알 교환, 교환할 수 있다.
아, 어, 아, 오케이.
자기장 거의 왔잖아.
야, 라, 라그, 라그도 한 개 있어. 있기는.
못, 못 찾겠다.
야, 잠깐만, 여기 다리.
다리 건물 있는 거 아니야?
야, 라그 줘?
있어? 남는 거면 주고.
어, 일로 와.
인나 덕분에 진통제가 많아졌구만.
음, 풀도핑하고 막 뛰어.
어, 여유롭게.
여유증?
어,
으아, 으.
자기. 저 낙하산 뭐냐?
어,
어, 못 떨어진다.
보급.
어, 가자. 너 자기 다음.
야, 자기장 개, 개꿀이잖아.
어.
나 엠게, 엠게 있으면 좋은데, 엠게, 엠게 없냐?
엠게 내 거 줄게.
아니, 남는 거.
아니, 내 거 줄게, 자기야.
아, 꺼져. 필요 없어.
<laughs>
니가 입된 거 안 먹어.
갈, 설거지 하기 싫어?
뭐야.
어.
천방천방 하자고?
위에 뭐 있을 거 같잖아.
천방.
어디로 갈래? 일로 돌겨? 내 쪽으로?
쭉.
내 쪽으로 올 거야? 아니면 그쪽에 있을 거야?
그거 말 먹자.
학, 학, 학. 뭐야? 어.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어.
으.
털렸어.
털렸어? 여, 여기 누가 왔다고?
어.
아까 레드 존 여기 떴었잖아.
아, 하틴에 안 내리고 여길 내렸나 보네?
그런가벼.
여기 에스엠지 데키겠다. 안 쓰냐?
됐다마.
Nope. Nope.
씨, 엠게 안 놔두고 갔나?
그러면 저 해변마을도 갔을 가능성이 높은디?
M... 아니요.
그렇지. 좀 있지.
그들은 어디로 갔을까? 그 선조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가자.
저기로 따라가자.
따개비 간다고? 땀목 싸운다, 땀목.
아, 오케이. 스타운에 이쪽 건너편.
땀목.
삼전 스텔라? 참전충?
음, 스텔라 참전한다. 우리 아이템, 아이템도 빵빵하고.
짜오.
응. 함 뜨자 이 새끼야. 존나 쏘네 이 새끼들. 꼭 못하는 새끼들이 저렇게 저게
어? 딱, 딱 꼈는데? 한 팀?
상황 종료인데?
그럼
아.
오, 오른쪽, 오른쪽에도 있다.
파밍하는 뒤통, 어, 어.
오, 오른쪽 소리 난다. 이쯤? 맞나?
파밍하고 있고 그냥 한 팀 깨끗하게 닦인 것 같아.
아예? 아, 있네. 보인다.
어, 차, 차, 차.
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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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왔다 갔다 한다.
눕힐 수 있으면 눕혀. 누운 새끼만 확정kill 하자.
장갑차 타고 다니네 저 새끼들.
기절?
오케이.
아, 못 죽였네. 못 죽였어.
아씨, 아깝다.
기, 기절만 시켰어. 뭐 인해야 돼, 인해야 돼. 멀, 멀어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쌩까, 쌩까, 쌩까 가자.
까우.
나 피 좀 채우고 갈게 바로.
어, 피, 피, 피만 채우고 가자. 피 채우고 도, 도핑만 하고 가자. 쟤네 장갑차니까 우리 좆대. 시간 빨리, 빨리 가야 돼. 존나 멀어. 우리 땀목 지나가기 싫거든?
어디로 갈 거야? 우리, 아, 어, 아래로.
일로 가자. 응.
아래로 돌면은 안 좋을 것 같은데.
그럼 뭐.
가서 저 새끼들 앞길을 막는 게 좋지 않을까?
아유, 그 사이에 또 있을 수, 아, 이거 얼마 안 남긴 했다, 근데. 그럼 땀목 지나갈까? 땀목? 땀목 통과하자. 콜?
어,
콜!
밑에 쪽에 많을 거야. 리조트 쪽에 지금.
응, 응. 땀목. 땀목이 큰 창고 쪽으로 들어가자.
저 새끼들 아마 장갑차 타고 나온다고 하면은
아, 저기 한 놈 봤다. 여기.
어디? 한번
파란, 파란 점에 한 놈 들어가는 거 봤어. 지금 장갑차 움직이는 소리 나고.
음.
이게 안 틀렸는데? 카고팔 있는데? 카고팔 쓸래?
아, 아 털렸어.
나 카고, 카고팔 쓸까, 나? 그냥 스크, 스크 쓰지 뭐.
어, 털린 거 아니야? 치크 패드 있어?
음.
음, 치크 패드 있어.
지폐다 들고 있어. 아, 어.
있다고?
음.
막 터지는구만.
열네 명 얼마 안 남았다. 저기 네 명이랑 우리 네 명 빼면 여섯 명 남았어 이제.
오케이. 인하자, 빨리. 엠게 발견하면 말해주고. 소리. 가깝다.
음, 그쪽 마을. 야야 저쪽. 야야 나 봤어 방금. 그쪽 언덕에 언덕에 셋.
너 죽였어?
언덕에 셋.
오케이.
마을이랑 대치 중인 듯.
우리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. 좀 더 들어가야 되잖아.
아, 그 새끼가 장갑 장갑차다. 우리 카오로 붙어 그럼. 카오.
오케이.
그 새끼 저 새끼들이 장갑차야.
지금 니가 점 찍어놓은 거?
언덕에 장갑차 있었어. 어.
일단 여기도 안 되겠네.
지금, 지금 여기 있어.
파워 쪽에서 우리 볼 수도 있겠다. 저기 오토바이 한 대 쓰러져 있거든.
설마 왜, 외벽에 붙어있겠냐? 아, 존나 나가야 되네.
돌아서 나가자 위로. 그래 싸우네.
나 도, 도핑 좀 하고. 난리 났네, 아주. 오 초?
음. 약간 직선거리로 가야 되나 이거?
크게 교전 안 하고 여기까지 왔네.
아, 저 새끼들 닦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네 명 그대로 있어서.
음, 음. 장갑차 백육십 방향에 서 있다.
어디?
내 위, 내 위치에.
언덕 너머에?
어, S 방향 내 위치에서. 어디냐? 아, 이쯤 서 있나?
일단 우리한테 다가오는 것만 좀 어떻게 하고.
카오에 없었나?
어, 카오가 없었던 것 같아.
아하, 막.
별로 닦아야 되네. 지금 갈래? 살짝 볼래? 싸울 때?
이거 퐁퐁퐁퐁 하네, 어디냐? 이 앞인 것 같은데?
보인다, 보인다. 백오십 방향. 여기 위치에서. 움직인다. 저것도 잡고 가야 되는데.
아, 오케이. 야, 일로 점프하는데 막.
우리 가야 되거든?
아니야, 못 봤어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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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봤어.
가, 가자.
더 밑으로 돌아야겠다.
저 새끼들이 밑으로 도네.
아, 그러네.
아닌가?
밑으로 돈다. 나 본 거 같은데?
아, 못 본 것 같아.
오두막 뒤로 들어갈 거다. 안 보인다. 그 다음에 어디로 갔는지. 자기장 온다?
들어가야 돼, 우리. 수류탄.
아, 자기장 너무 안 좋은데? 한 놈 기절.
끝! 걔네 끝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걸 못 맞춰? 내 위치에서 이백오십 방향. 나무 뒤에. 기절.
방금 그 새끼야, 나 쏘던 새끼?
응, 너 쏘던 새끼.
오케이, 오케이.
수류탄. 사망.
방금 누가 쐈어? 형아?
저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전방, 내가 보는 방향. 여기.
있어?
어, 연막 있거든, 거기? 내 왼쪽으로 돈다.
왼쪽으로 돈다고?
한 놈, 한 놈만, 어, 한 놈 정도? 장갑 아직도 있네.
장갑차네. 정찰 다닌다. 나이스! 잘했어. 터지면서 죽었다. 둘 남은 거야, 둘. 삼 대 이야.
아, 내가 보던 놈들인가 보다, 그러면.
보여, 위치?
몰라.
이 새끼 시체에서 수류탄 빼가고 싶은데.
빼, 빼, 빼.
뺐다.
삼 대 이지?
오케이. 어, 얘들 서로 적이다. 서로 적이다. Last
어, 나이스.
오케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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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one, last one.
뛰어, 뛰어, 뛰어.
어디야? 어디였어?
여기다!
나이스!
나이스! 야, 어부! <laughs>
이겼다!
어부짐 지렸잖아. <laughs> 아, 마. 어부짐 지렸잖아.
오졌다!
크비.
성이 일 킬 하면 치킨 먹는 거 진리 아니야, 이 정도면? <laughs>